최근 한국에 입국한 한 외국인이 한국 도착 후 받은 배려에 대해 특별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울산에서 오 년째 영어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필리핀 세부 출신 리제조이 아바뇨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몇 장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사월 일일 한국에 입국해 현재 자가격리 중인 리젤 씨는 울산시로부터 받은 지원 물품을 소개했는데요. 받은 물품 중에는 자가격리 통지서 및 안내문, 안전보호 앱 설명서를 포함해 마스크, 체온계, 소독제, 그리고 쌀과 즉석식품 등 많은 양의 생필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리젤 씨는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라고 하며 지역 보건소는 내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자가진단 앱과 십사 일간의 격리 지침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또한 물품 하나하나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놀라움을 표현했으며
Oh. Oh my gosh, ang dami.
행운을 빕니다 라는 내용과 함께 하트와 태극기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지원 물품을 받은 사 일 후에 대한적십자로부터 비상식량 세트를 받았다면서 이제 이 집을 떠나고 싶지 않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해요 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리젤 씨는 앞서 한국 입국 시 상황도 전했는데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검사를 받고 울산역에 도착했을 때도 테스트 부스에서 검사받은 상황을 전하며 매우 친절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갈 때도 대중교통 이용 없이 무료로 데려다주는 특별한 버스 서비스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한국 국민뿐 아니라 심지어 외국인들까지 돌봐주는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울산시와 이 상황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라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필리핀 매체인 필리핀 뉴스와 피이피도 한국에 있는 필리핀 영어교사가 지방 정부로부터 받은 위로 패키지에 대한 글이 입소문을 타고 있다는 제목으로 기사를 실었는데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무료로 받은 위로 패키지를 페이스북에 게시했다며 현재까지 이 게시물은 오만 칠천 개의 좋아요와 이만 오천 개의 공유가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리젤 씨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것은 한국이 외국에서 온 사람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한국 국민이 아니어도 누구나 한국으로 들어올 때 이런 지원을 받습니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